안녕하세요, 정명춘입니다. 다들 이 무더운 날씨에 잘 지내고들 계신가요? 저는 방 안에 에어컨을 틀고 무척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저번 영상을 올리고 나서 꽤 많은 시간이 흘러갔는데요. 사실 별 관심도 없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8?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다름 아닌 명조는 어떤 게임이냐 라는 주제로 만들어볼 예정입니다. 사실 저번 영상은 공략이네 뭐네 했지만 사실 내 빼고 저희 입맛대로 싸질러 놓은 영상이라 기대도 안 했건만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심히 굉장히 전유성이 짜릿했습니다. 저는 원래 FPS를 주로 했던 인간이고 우연찮게 서브컬처 장르 게임을 접하다가 명조라는 게임에 빠지게 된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서브컬처를 하지 않았던 인간이 이 게임을 했을 때 어떤 심정이었었냐에 대해서 여러분과 쇼부치는 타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구독은 맛이 좋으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이 유튜브로 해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명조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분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접해본 서브컬처 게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본게 별의 철도와 명조가 끝입니다. 별의 철도는 그냥 모바일로 구동도 가능하고 나름 심심치 않은 컨텐츠와 접해보지 않은 턴제 시스템 그리고 게임성 때문에 하게 되었는데요. 명조도 별반 차이 없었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야는 턴제 게임은 아니죠. 하지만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게임이니만큼 기대감도 컸고 비슷한 장르의 원신이 있었지만 하진 않았습니다. 왜 안 해봤냐면 캐릭터 디자인 때문이었습니다. 이 말에 오해는 하지 말아주셨으면 하는 게 뭐 그냥 싫다 이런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원신보다 명조의 캐릭터 디자인이 조금 더 호였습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하자면 애니로 따졌을 때 사신이냐 저승사자냐의 차이입니다. 장르도 장르지만 디자인에서 취향이 명조 쪽에 가까웠기 때문에 명조를 택한 겁니다. 예, 저는 음림 이 누나를 보고 시작했습니다. 아니 근데 별의 철도도 원신과 같은 호요버스 게임인데 캐릭터 디자인에 태클을 거는 이유는 뭐냐 라고 물으신다면 이 양반들아, 거기는 카프카노님이 계시잖아요. 제가 주로 애니를 보던 웹툰을 보던 제일 중요하게 보는 요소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캐릭터의 비율입니다. 저는 아기자기한 비율의 캐릭터 디자인보다 조금 더 길쭉하고 어른어른한 연상미를 풍기는 비율의 캐릭터 디자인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하지만 각 게임마다 호불호가 갈리는 캐릭터가 있지 않겠습니까? 명조도 그렇습니다.
아 씨발! 아, 나 능량 존나 싫다고.
저는 능량 이 새끼가 제일 마음에 안 듭니다. 여튼 지인 추천도 있었고 게임에서 어느정도 가차라는 짜릿한 요소가 있었기 때문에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얘기해볼 것은 명조의 좋았던 점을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앞서 말했듯 캐릭터의 디자인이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출시가 되고 조금 뒤에 플레이를 하였는데 일단 눈에 보이는 그래픽부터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보통 캐릭터 디자인과 그래픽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와 존나 쌈뽕하다 라고 느낍니다.
예를 들어 해보지 않았지만 최근에 출시한 게임 중 그래픽으로 논란이 생긴 게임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쪽 동네 게임 그래픽을 잠시 보면은 캐릭터 디자인은 참 괜찮다 싶습니다. 근데 뭔가 모를 어색함과 이질감이 좀 있다는 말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개인차가 분명하게 존재하겠지만 저희 입장에서 명조는 딱 봤을 때 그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캐릭터 디자인도 호였지만 이 디자인과 그래픽이 함께 조화를 이루었다고 생각이 되어서 그런지 눈에 남는 그런 효과를 보여주지 않았나 싶네요. 두 번째는 컨트롤입니다. 이 부분은 사람의 차이일 수 있지만 제 입장에서 컨트롤은 쉬운 편에 속했습니다. 일단 제가 전 영상에도 보여주다시피 4일차일 때 레벨 차이가 심한 미친 새끼들을 떠들이 잡았다고 영상 올렸습니다. 사람에 따라선 다를 수는 있으나 뭐 소울라이크 게임을 많이 접해본 유저들이면 어쩌면 더 쉽다고 느낄 수 있겠죠. 나름 적당한 난이도라 생각합니다. 특히 이 게임에는 quick swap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제가 이 quick swap이라는 것을 정확히 알기 전부터 이미 써먹고 있었습니다. 다만 한 번씩 회피나 기타 다른 동작을 하고 있었을 때 실패했던 경험들이 있는데 이게 단순히 제 실수인 건지 아님 rapid trigger 키보드가 없어서 그런 건지는 아직까지는 의문입니다. 세 번째, 가차입니다. 보통 가차들은 확률이 극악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명조나 스타레일 같은 경우에는 가차가 은근 확률이 좋다고 느낍니다. 제가 운이 좋아서 그런 것일 수 있겠지만은 암튼 그렇습니다. 다른 장르의 게임 배틀그라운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중 가차로 장난질 쳐하고 확률 소수점이 0.000까지 나오고 있는 판국인데 얘는 그래도 어느정도 가차 아이템을 쏟아보면 뽑을 수는 있잖아요. 현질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게임들을 메인으로 삼고 캐릭터 육성에 진심인 분들은 기본 10만원 이상은 쓰시는 것 같던데 간간히 할 유저의 경우에는 현질을 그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다고 느꼈습니다. 기본 순정 상태일 때도 이미 충분한 딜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차하는 맛이 좋았습니다. 네 번째, 연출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게임은 연출이 좋다고 느꼈습니다. 캐릭터가 바뀔 때와 공격 모션, 스킬을 사용할 때 나오는 효과마저 굉장히 화려하죠. 특히 회피할 때도 살짝의 슬로우 모션을 주는데 영상 하나 찍어놓고 그것만 깔아놓아도 매드무비 마냥 어깨뽕에 보르고 이빠이 들어간 연출을 보여줍니다. 간지가 좆됩니다. 디자인 호불호가 심한 캐릭터도 이 연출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죠. 덕분에 선글라스를 하나 맞춰야 되나 고민을 하게 만들 정도로 눈부신 연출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았던 점은 게임성입니다. 사실 이게 메인 게임으로 자리 잡을 만한 게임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개인적인 취향 차이긴 하지만 저는 남들과 경쟁하는 게임이 조금 더 재밌습니다. 물론 아군과도 경쟁을 해야 한다는 정말 좆같은 상황도 있지만 명조와 비슷한 게임들은 이게 유저끼리의 경쟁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투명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스펙으로 쇼부치는 것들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러한 게임들의 좋은 점은 가볍게 내 캐릭을 육성시킨다 혹은 간간히 나오는 스토리를 본다 했을 때 작게나마 힐링 타임으로 하기 괜찮은 게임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이런 류의 게임들이 정말 좋은 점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이쁘다고 생각되고 재미있다고 생각하면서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는 게임이니까요. 적어도 아군이라는 탈을 쓰고 청천벽력과 같은 패드립을 먹고 알아먹지도 못하는 외국어 쳐들으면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단 덜 스트레스 받습니다.
Түсіндірші, неде ол террор.
Прощения, сейчас кикнем нахуй.
다음으로 얘기할 것은 명조의 아쉬웠던 점입니다. 첫 번째는 스토리입니다. 사실 이것 또한 재밌는 이야기거리지요. 저도 하다가 느낀 거지만 스토리는 그저 그랬습니다. 스토리를 정확히 보지 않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요. 이 스토리를 어떻게 풀어갈지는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요소들이 좀 많았습니다. 자기들만의 언어를 풀어놓지도 않고 아 이런 게 있다고 하는 게 학교에서 쌤이 매들고 알아 몰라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나중에 나올 스토리에서는 어느 정도 풀어놓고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다른 유저분들을 위해서요. 그래서 이 게임은 아직까지는 스토리를 봐가면서 할 만한 게임은 아니지 않나 하고 정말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두 번째 아쉬웠던 점은 최적화입니다. 이게 엄청난 단점은 아니지만 살짝의 아쉬움이 있어서 넣어봅니다. 이유는 이 게임 프레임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저의 컴퓨터 사용으로는 렉 없이 충분히 돌릴 수 있지만 60프레임으로 고정이 돼 있어서 뭔가가 멉니다. 참 애매합니다. 깔만한 문제는 아니지만 프레임이 감금되어 있는 느낌이라 오묘했습니다. 프레임이 빵빵한 상태에서 임팩트가 대공미사일 터지듯 터지면 뭔가 짜릿할 것 같은데 말이죠. 정말 아쉬웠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 번째로 아쉬웠던 점은 컨텐츠입니다. 이곳은 뭐 사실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게임이니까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뭔가 다른 서브컬처 게임들의 컨텐츠를 배달시켜가지고 온 건가 싶은 느낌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 흔히 우리가 스즈메라고 불리는 신비한 경지 이 컨텐츠, 뭔가 제가 했던 스타레일의 시뮬레이션 우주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져올 수는 있죠. 흔히 우리가 아는 맛이 더 맛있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아쉬웠던 점에 넣은 이유는 이 게임은 뭔가 자기들만의 세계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뭔가 아는 맛이 나오니까 저는 살짝 신박함보다는 군대에서 짬밥 먹듯 익숙함을 느껴 아쉬움을 느꼈다는 겁니다. 갔다 와본 사람은 알 겁니다. 아는 맛도 좋지만 조금 더 새롭고 독자적인 컨텐츠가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네 번째로 아쉬웠던 점은 자원 파밍입니다. 이 부분은 꼭 넣어보고 싶었습니다. 무슨 몸의 재료가 그렇게 많이 필요한지 이 파밍이 거진 숙제입니다. 영광 레벨은 덤이고요. 하루에 할 수 있는 할당량이 제한이 돼 있어서 살짝 지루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수갑 채우고 광질하러 온 기분이었죠. 캐릭터도 수요가 어렵지만 캐릭터를 육성시키기 위한 재료마저도 수요가 어려운 이 느낌이 저에게 있어서는 게임을 지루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 느낌도 결국 아는 느낌이라는 겁니다. 이래보면 옆동네 게임에서 갱바이한 느낌이 나긴 하네요. 제가 이 게임을 간단하게 해서 그런 것일지는 모르겠지만 암튼 저는 이 부분이 조금 개선되었으면 합니다. 뭐 추가로 공급되는 이벤트라든지 컨텐츠가 늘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저의 생각을 싸질러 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뭐 저번 영상도 별 차이 없었습니다. 그냥 싸질러 본 영상이었는데 반응이 생각보다 찰졌어요. 그런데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명조로 떴는데 명조 유튜브를 하는 게 맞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그건 또 제 성질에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짧지만 굵게 해본 뉴비의 입장에서 명조는 어떤 게임인가 라는 주제로 한번 재량껏 씹으려봤습니다. 반박 시 여러분들의 말씀이 다 맞습니다. 저는 그냥 어쩌다가 서브컬처 장르의 게임을 접해서 해본 사람이고 다른 시청자분들은 그렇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간간히 즐기냐 제대로 즐기냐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니까요.
그러니 이 영상으로 인해서 유저분들끼리의 맞다이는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게임을 한다고 해서 다른 게임을 비하하는 목적으로 만든 영상이 아니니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